여성이 결혼을 고려하게 만드는 남성의 조건? 연애와 결혼 사이의 결정적 차이점. 삼 년 동안 사귄 여자친구가 갑자기 이별을 통보했을 때 나는 완전히 멘붕이었다. 오빠랑 사귀는 건 좋았는데 결혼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 한마디가 내 인생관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연애할 때는 괜찮았던 남자가 왜 결혼 상대로는 부족하다는 걸까? 그 이후로 수많은 여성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눠봤다. 그리고 깨달았다. 여성이 결혼을 고려하는 남성의 조건은 연애할 때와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첫 번째, 여성은 경제적 안정성을 가장 중요하게 본다. 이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뜻이 아니다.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입이 있는지가 핵심이다. 실제로 한 여성은 이렇게 말했다. 연봉이 엄청 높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매달 일정한 수입이 보장되고 미래에 대한 계획이 있는 남성이어야 해요. 프리랜서든 직장인이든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일에 대한 확신과 지속 가능한 수입원이다. 두 번째, 여성은 가정에 대한 책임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결혼 후 생기는 여러 가지 책임들을 함께 감당할 수 있는 남성, 육아, 살림, 부모님 봉양 등에 대한 현실적인 자세. 이런 부분에서 진정성을 보여주는 남성에게 여성들은 큰 신뢰감을 느낀다. 결혼하면 둘이서 모든 걸 나눠서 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모든 걸 저에게만 맡기려고 하면 정말 힘들어요. 한 기혼 여성의 경험담이다. 세 번째, 여성은 소통 능력이 뛰어난 남성을 선호한다. 평생을 함께 살아갈 사람이니까 대화가 통해야 한다. 문제가 생겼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차근차근 대화로 해결하려는 자세. 이런 성숙한 소통 능력이야말로 결혼 생활의 성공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다. 네 번째, 여성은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남성을 좋아한다. 막연한 꿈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목표를 가진 남성. 오 년 후, 십 년 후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지 명확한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남성. 이런 남성과 함께라면 안정적인 미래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다섯 번째, 여성은 감정적으로 성숙한 남성을 원한다. 화가 나도 폭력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건전하게 해소하는 능력. 스트레스를 받아도 가족에게 화풀이하지 않는 자제력. 이런 감정 조절 능력은 결혼 생활에서 반드시 필요한 덕목이다. 여섯 번째, 여성은 가족들과 잘 지낼 수 있는 남성을 선호한다. 시댁과 처가 양쪽 가족 모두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 특히 자신의 부모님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잘 모실 수 있는 남성. 이런 포용력과 인격은 여성들이 결혼을 결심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 일곱 번째, 여성은 건강 관리를 잘하는 남성을 좋아한다. 평생을 함께 살아갈 사람이니까 건강이 중요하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건강검진 등을 게을리하지 않는 남성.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는 만큼 가족의 건강도 챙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 여덟 번째, 여성은 집안일을 자연스럽게 분담하는 남성을 원한다. 요리, 청소, 빨래 등을 여성의 전유물로 생각하지 않는 남성. 필요할 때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고 함께 해결하려는 자세.
이런 파트너십이야말로 현대 결혼 생활의 필수 조건이다. 아홉 번째, 여성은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남성을 선호한다. 아이가 생기면 함께 키우겠다는 확실한 의지. 단순히 경제적 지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인 육아 참여에 대한 의지. 이런 남성과 함께라면 육아의 부담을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한다. 열 번째, 여성은 자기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는 남성을 좋아한다. 결혼 후에도 계속 성장하려는 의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노력. 이런 성장 지향적인 자세는 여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온다. 실제 성공 사례를 살펴보자. 서울에 사는 김모 씨는 스물아홉 살에 결혼했다. 여자친구와 삼 년 동안 사귀면서 결혼에 대한 구체적인 준비를 했다. 제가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김모 씨의 남편은 결혼 전부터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다. 두 사람의 미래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고 부모님께도 정식으로 인사를 드렸다. 다른 남자들은 결혼 이야기만 나와도 부담스러워했는데 우리 남편은 달랐어요. 오히려 더 적극적이었죠. 지금 두 사람은 신혼생활을 행복하게 보내고 있다. 부산에 사는 이모 씨는 서른한 살에 결혼했다. 남자친구와 오 년 동안 만났는데 결혼을 결심한 계기가 있었다. 남자친구가 제 어머니께서 아프셨을 때 정말 잘해드렸어요. 이모 씨의 어머니가 수술을 받게 되었을 때 남자친구가 발벗고 나섰다. 병원에서 밤새 간병을 도와주고 퇴원 후에도 계속 안부를 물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 사람이라면 평생 믿고 의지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두 사람은 결혼 삼 년 차로 첫 아이를 기다리고 있다. 대구에 사는 박모 씨는 스물일곱 살에 결혼했다. 직장에서 만난 동료와 연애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결혼 생각이 없었다. 너무 어려서 결혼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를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박모 씨의 남편은 평소에 집안일을 자연스럽게 도와주었다. 요리도 잘했고 청소도 깔끔하게 했다. 무엇보다 미래에 대한 계획이 구체적이었다. 몇 살에 결혼하고 몇 살에 아이를 갖고 싶다는 계획이 저와 딱 맞아떨어졌어요. 지금 두 사람은 신혼집을 마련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 여성이 결혼을 고려하는 남성의 조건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다. 첫째는 현실적이라는 점이다. 로맨틱한 연애와 달리 결혼은 매우 현실적인 문제다. 경제력, 가사 분담, 육아 등 구체적인 조건들을 따져보게 된다. 둘째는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점이다. 연애는 당장의 감정이 중요하지만 결혼은 평생을 내다봐야 한다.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인지 신중하게 판단한다. 셋째는 가족 중심적이라는 점이다. 개인적인 매력보다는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중요하게 본다. 시댁 처가와의 관계, 자녀 교육에 대한 가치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 넷째는 안정성을 중시한다는 점이다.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하게 된다.
예측 가능하고 믿을 수 있는 남성을 선호한다. 다섯째는 성장 가능성을 본다는 점이다. 현재보다는 미래의 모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함께 발전할 수 있는 파트너인지 평가한다. 여성이 결혼을 망설이는 남성의 유형도 있다. 첫째는 경제적으로 불안정한 남성이다. 수입이 일정하지 않거나 미래에 대한 계획이 없는 경우 아무리 사랑해도 현실적인 걱정 때문에 결혼을 포기하게 된다. 둘째는 가사나 육아에 무관심한 남성이다. 모든 것을 여성에게만 맡기려는 구시대적 사고방식. 이런 남성과의 결혼은 여성에게 너무 큰 부담이 된다. 셋째는 감정 조절이 안 되는 남성이다. 화를 잘 내거나 스트레스를 건전하지 못한 방식으로 해소하는 경우 평생을 함께 살기에는 너무 위험하다고 판단한다. 넷째는 가족들과 갈등이 많은 남성이다. 부모님이나 형제자매와 사이가 좋지 않은 경우 결혼 후 가족 관계에서 문제가 생길 것을 우려한다. 다섯째는 자기개발에 게으른 남성이다. 현재에 안주하고 발전하려는 의지가 없는 경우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결혼을 망설이게 된다. 여성이 결혼을 고려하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일까? 첫째는 진정성 있는 대화다. 결혼에 대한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 상대방의 의견도 진지하게 들어보고 함께 미래를 그려보는 것. 둘째는 구체적인 행동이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가사 분담, 가족에 대한 배려, 경제적 준비 등을 실천하는 것. 셋째는 꾸준한 노력이다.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자기개발, 건강관리, 인간관계 등을 꾸준히 개선해 나가는 것. 넷째는 상호 존중이다. 상대방의 의견과 선택을 존중하는 자세. 강요하거나 압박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마음을 움직이는 것. 다섯째는 현실적인 준비다. 결혼에 대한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구체적인 계획과 준비, 경제적 기반, 주거, 공간 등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을 마련하는 것. 결혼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다. 특히 여성들에게는 더욱 신중한 선택이 될 수밖에 없다. 임신과 출산, 육아라는 큰 변화를 겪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성들은 결혼 상대를 선택할 때 더욱 꼼꼼하게 따져본다. 감정적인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 현실적인 조건과 미래에 대한 비전이 함께 갖춰져야 한다. 하지만 이 모든 조건들의 근본은 진심이다. 진정으로 상대방을 사랑하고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 그 마음이 바탕이 되어야 다른 모든 조건들도 의미가 있다. 여성이 결혼을 고려하게 만드는 남성의 조건? 그것은 단순히 조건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을 위하고 함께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런 진정성이 있다면 나머지 조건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겠다는 확고한 의지. 그것이야말로 여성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조건이다.